본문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는 찬양을 부르고 또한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또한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된 그 뜻을 우리가 받들어 부분적으로 주님의 뜻 안에서 또한 분별을 하고 또한 방언을 하고 통별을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이 영적인 행위들은 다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혼자 은혜 받고 나 혼자 만족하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는가라는 사고가 방식, 자기중심적인 사고 방식을 가져서는 안 되고 공동체를 생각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생각할 수 있는 영적인 그런 은혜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른 신앙은 나 자신에게 포커스를 맞추지 않고 교회 공동체에 포커스를 맞춥니다. 내가 걸어가는 인생, 그리고 내가 받는 은혜, 거기에만 머무르는 것은 신앙의 본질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라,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성도는 함께 더불어 신앙의 길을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나의 기도가 다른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어야 하고, 나의 찬양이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어야 하고, 나의 신앙 간증이 성도들에게 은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가 자신의 은사와 달란트를 통해서 열심히 일하고, 이를 통해서 성도가 저마다의 은사를 통해 다른 성도에게 덕을 끼치고 유익을 주고 신앙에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찬양팀이 예배를 하는데 하필이면 교회에서 엉망진창으로 음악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주축이 돼서 찬양팀을 이끌면 그 은혜가 되겠습니까? 혼자 찬양하고 예배할 때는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공적으로 할 때는 은사를 가진 사람이 그 찬양을 감당해야 됩니다. 악기를 다룰 수 있는 사람이 해야지, 그냥 코드도 못 잡고 징가징가 징가 치면서 그냥 막 구슬땀이 흐르도록 연주를 하면 본인이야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마음으로 은혜가 되겠지만 성도들에겐 유익이 될 수 없습니다. 본인이야 앞에 나가서 아주 뜨겁게 예배 인도를 한다고 하지만 음이 다 틀려가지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악보대로 부른 것이 한 부분도 없는데, 아, 이분이 찬양은 열심히 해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여러분 제 찬양하는 모습이 은혜롭지 않습니까? 하면 사람들이 은혜를 받겠습니까? 음이 다 틀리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문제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때는 음이 다 틀려도 상관없어요. 전에 있던 교회 어떤 우리 할머니 권사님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곡조가 다 똑같아요.
잘 들어보면 이분이 분명히 가사는 바뀌었는데 곡은 똑같은 겁니다. 그 세탁소 집 결혼하지 못한 노총각 그 어머니셨는데 새벽에 와서 교회에서 예배하실 때 잘 들어보면 모든 곡조가 타령인데 아니 하나도 맞는 것 없이, 그런데도 너무나 은혜롭게 부르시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적인 예배 공동체 안에서 그분이 예배를 인도하면 예배가 어수선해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악보대로 부르는데 앞에서 마이크를 잡고 전혀 다른 곡을 부르면 혼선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사람은 왜 그렇게 실력 가지고 사람 판단합니까? 누구라도 주님 사랑하면 앞에서 마이크 잡고 예배 인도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사도 바울은 유익을 이야기하는 것이, 나의 은사를 통해서 나도 은혜 받지만 다른 이들에게도 유익을 끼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 아하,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얼마든지 찬양할 수 있지만 교회에서 성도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찬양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이 일을 이루는 것이 더 합당하겠구나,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들어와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의 뜨거운 열망으로 그렇게 이것저것 다 휘저어서 내 맘대로 하는 것은 어린아이 신앙입니다. 네 살박이 아이 풀어놓으면 막 뛰어다니면서 이것저것 다 만지고 다 넘어뜨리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라서 그런 겁니다. 그러나 장성한 사람이 되면 이것저것 만지지 않아요. 가만히 상황을 보다가 자기가 무슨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떤 것을 하는 것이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지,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입장도 생각을 해주고 나만 유익한 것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상생하는 길을 찾는 것이 장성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교회도 똑같은 것이, 신앙적으로 수준이 연약하고 어린아이 같을수록 여기저기 문제를 일으킬 여지가 크고 또한 여러 가지 교회 안에 분란을 일으킬 수 있지만 신앙이 성숙한 사람은 상대방을 위한 신앙생활의 길로 나아갑니다. 나도 은혜 받는 길, 그 은혜를 놓칠 수는 없지요. 그러나 그 은혜를 절제하고 때로는 상황에 따라 맞게 규모 있게 교회에서 지혜롭게 행함으로써 다른 사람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도 놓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영적인 은혜를 추구한다는 이유로 다른 성도들과 분쟁을 일으키고 갑론을박, 그렇게 서로 간에 분열을 일으키는 것은 어린아이 신앙입니다. 때로는 양보할 수 있어야 하지요. 때로는 조금 더 상대방을 배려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성숙한 성도들이 교회 안에 많아질 때 교회 안에 화평이 임하고 성령의 은혜가 임하고 성령 안에서 교회는 온전한 하나의 무리를 이룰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을 하고 있고, 특별히 은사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교회가 유익을 얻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안까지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방언을 통해서 공동체 안에 은혜를 끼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다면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방언을 하고자 하면 반드시 통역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가 아무리 방언을 통해서 뭔가 네 안에 받은 은혜를 나누고 싶어도 방언을 통역할 수 없다면 절대로 공개적인 자리에서 방언을 행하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나와서 방언하면 안 되고 딱 인원을 정해서 두 명이면 두 명, 세 명이면 세 명, 많은 사람이 하지 말고 그렇게 절제할 수 있고 규모 있게 할 수 있도록 그 정도만 하되 돌아가면서 순서를 따라 방언을 통변하여서 그 방언을 하고 방언을 통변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오호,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구나. 어허, 방언을 통해서 저런 생각과 메시지가 우리 교회에 들려지는구나. 저 형제의 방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듣고 유익을 얻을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 방언 통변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다면 교회에서는 잠잠히 있고 오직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기도할 때만 이 방언을 사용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죠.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을 보니까 예언하는 자나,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우리가 텔레비전 뭐 두 개 놓고 동시에 다른 채널 틀어놓으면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아무리 하나하나가 재밌어도 두 개 틀어놓으면 정신이 없는 것입니다. 그 집안에 들어가가지고 뭐 일이나 제대로 하겠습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너무나 시끄러워서 귀를 막을 수밖에 없죠. 예언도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여러 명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서 자기가 받은 예언을 막 말하기 시작하면 성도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겠죠. 내가 받은 예언입니다 하고 한 성도가 갑자기 예배 중에 예언을 하기 시작하고 그걸 듣다가 마음이 벅차가지고 저도 받았습니다 하면서 같이 예언을 하기 시작하면 자기들이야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한다는 그런 뜨거움이 있을지 몰라도 성도들은 하나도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너무나 많은 사람이 예배 시간에 방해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두세 사람이 딱 정해져서 순서를 따라 예언을 하고 누군가가 계시를 받아서 예언을 하면 옆에 있는 사람들은 가만히 듣고 기다려줬다가 그것이 끝나면 다음 차례가 되어서 이렇게 규모 있는 두세 명 정도가 아주 질서 정연하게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의 은사가 교회 안에서 넘침이 되어서 혼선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순서를 따라 그리고 서로를 배려하면서 듣는 이들이 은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따라 이 은사를 활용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버스를 타고자 하면 순서를 지켜야 합니다. 순서 안 지키면 어떻게 됩니까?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그 앞에 옆으로 다 서가지고 문만 열리면 내가 들어가겠노라. 그리고 문이 열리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밀치고 난리가 내죠. 목소리 큰 사람이 가장 먼저, 그리고 힘 있는 사람이 가장 먼저. 그러면 버스 하나 타는 것 가지고 정말 그것은 지옥과 같은 광경이 됩니다. 서로 간에 밀치고 밀고 소리 지르고 고함이 나고, 아무리 좋은 버스에서 좋은 의미를 가지고 각자 타지만 그 자리는 누가 봐도 아수라장이 되고 마는 것이죠. 교회도 똑같습니다. 질서 없이 그냥 은혜롭다고 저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고 누구의 입장도 배려하지 않고 내가 받은 은혜라고 쏟아내고 내 맘대로 하면 교회는 말 그대로 은혜롭지 않은 아수라장이 되고 맙니다. 그러니 모든 은사는 그리고 모든 섬김은 질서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서로 간의 순서를 따라 서로를 배려하여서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기뻐하는 것인데 성령은 바로 질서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삼십삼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여서 서로에게 유익을 주고 무질서하지 않고 순서를 따라 규모 있게 은혜가 될 수 있는 모습을 통해 은사를 활용하고 서로가 서로를 배려해서 나 자신 어떤 뜨거움이 아니라 성도 안의 교제와 그 안에 풍성한 은혜를 함께 누리는 차원에서 모든 것들은 지혜롭게 질서 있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목회자의 권면을 따라서 교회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낼 수가 있어야 합니다. 목회자가 개인적으로 권면하고 절제시키고 그리고 그것을 하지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더 풍성하게 하거나 아니면 보류시키는 이유는 이것을 통해서 누군가가 상처를 받거나 이것을 통해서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권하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잘 따르지 않으면 말 그대로 교회는 아수라장이 됩니다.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나를 제재할 수 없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고 계신데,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렇게 역사하시는데, 아니 왜 교회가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면 마음껏 하고 싶은 대로 사역하라고 해야지 왜 이렇게 저렇게 나를 제재합니까? 그러나 그것은 어린아이 신앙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신앙은 더 나아가면 심각한 문제를 가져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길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고린도 교회 안에 통제가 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나는 선지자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신령한 자다. 영적으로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고 내 기도할 때마다 응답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가 임하고 예언이 임하고 이렇게 놀라운 예언과 이런 놀라운 계시의 말씀이 내 안에 임하는데, 아니 감히 누가 나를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말하냐? 내가 방언으로 하고 싶으면 방언을 하고 내가 예언하고 싶으면 언제라도 주님이 나를 통해 말씀하시는 것을 경청해야지 왜 교회가 나를 이렇게 저렇게 통제하려고 하냐? 이렇게 질서를 따르지 않고 무질서하게 성령의 역사를 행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너희가 신령한 자라고 말한다면, 너희가 자기를 선지자로 여긴다면 내가 편지하는 이 모든 말들 절대로 교회의 유익을 넘어서는 행동을 하지 말고 질서를 넘어가지 말고 성도를 유익하게 하고 교회를 아름답게 하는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교회 안에서 나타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것이 바로 주의 명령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질서를 어기는 사람들의 특징적인 모습이요. 교회를 파괴하고 나 자신은 너무나 좋지만 다른 성도들에게 상처를 주는, 소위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어떤 자세입니까? 마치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만 임한 것처럼, 나만 특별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단 교주들의 특징은 아주 단순합니다. 나만 특별하다. 항상 모든 메시지가 나만 특별하다. 저는 목회자 중에서 설교를 할 때에 설교를 딱 듣다가 제가 듣지 않은 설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잘 듣다 보면 나만 특별하다, 이 메시지가 계속 나와요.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셨다고 말할 수 있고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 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는데 잘 듣다 보면 나만 특별하다, 계속 그 메시지가 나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나만 특별하니까 내가 특별함으로 내 말을 들으라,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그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었으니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됩니다. 이게 설교의 골자가 되어야 하고, 내가 특별하다고 말하는 것은 다른 길로 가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항상 나는 좀 특별한 사람입니다. 내 은사는 특별해요. 나는 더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많은 은혜를 주세요. 전에 이단의 교주가 성경 말씀에 없는 내용을 자기가 오늘 밤 기도해보고 알려주겠다고 이야기했어요. 천국문 사이즈를 오늘 하나님께 물어보면 하나님이 자기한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밤마다 오셔서 너는 특별하단다. 너는 특별하단다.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지 않아도 너에게만은 내가 다 알려준단다. 이렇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제가 그때 그걸 보면서 참 기가 막히다. 자기만 특별하다고 말하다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는 다 특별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구속받은 영혼은 하나님 앞에서 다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특정한 사람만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마귀가 속삭이는 건 너만 특별해, 너만 특별해. 교회 안에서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들, 질서를 어기고 내 멋대로 행동하고 그리고 절제하지 않고 제재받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은 나만 특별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께서 큰 부르심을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직 주님의 이름을 위한 주님의 크고 특별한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높임을 받아야 할 일이지, 그것이 사람이 자기 자신을 높여야 할 이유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도는 신앙이 깊어질수록, 사람은 제가 신령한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누리는 사람일수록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이지, 이 죄인된 자에게 큰 은혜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주의 영광을 높이는 것이지, 나만 특별하다는 결론으로 끝나는 것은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가 어떤 은사를 행하고 얼마나 대단한 메시지를 전하고 어떤 귀한 능력을 나타내도 그 사람은 결국은 망하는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제가 전에 자기가 특별하다고 이야기하고 특별한 권능을 자랑했던 그 이단의 교주가 이제 시간이 지나 보니까 나중에 성범죄자로 붙들려서 그렇게 포승줄에 매어가지고 그 구속되어 끌려가는 것을 보면서 참 특별하긴 특별하구나, 참 특별하긴 특별하구나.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했더니 엉뚱한 짓이나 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는 대단하다고 해놓고는 온갖 죄를 특별하게 다 저지르고 있었으니 저게 교만한 자의 최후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 아무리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게 신앙의 핵심입니다. 나만 특별하다는 신앙이 아니라 오히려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라, 더 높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더 나보다 나은 사람이야. 누구누구 성도님은 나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야. 참 좋은 사람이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셔. 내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지만 우리 성도들 다 소중한 사람들이야. 다만 서로에게 믿음의 높낮이가 있고 헌신의 높낮이가 있고 여러 가지 다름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나만 특별한 것이 아니라 그들 모두가 다 주 앞에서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할 때 교회 안에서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나를 통해서, 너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특별한 부름을 받은 믿음의 성도를 통해서 아름다운 교회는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겸손히 모두가 특별한 존재임을 우리가 인정을 하고 그 안에서 아름답고 화목한 교회를 이루어가는 질서의 하나님을 따라 화평을 이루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